와, 여기 분위기가 진짜 좋네요. 아, 너무 아쉽다.
아, 야구장 더 많이 갈 거야.
라봉이?
라봉이 이거 밖에서는 자동으로 이거 주파수 줘갖고 알아서 네, 꺼지고.
네. 꺼지죠?
자, 우리 선수들 네, 지금 폭죽이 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로 돌아서 우리 팬 여러분들을 바라봐 주시고요. 짧고 굵게 우리 팀 응원과 선수 응원과 부르면서 우리 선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판에 보시면 Now or Never가 올 포스트 시즌 슬로건입니다. 제가 Now or 하면 여러분들이 네버 하면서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준비되었습니까? Now or
Never!
1, 2, 3,
최강 삼성 구자우 치고 달려 구자우 시원하게 한방 달려버려 구자우. 최강 삼성 구자우 치고 달려 구자우 시원하게 한방 달려버려 구자우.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차차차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차차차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차차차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아, 귀여워. 김지찬 화이팅! 달려라 삼성 이성규 오. 삼성 이성규 오. 홈런. 최강 삼성 승리 위해. 진짜. 삼성 이성규 오. 삼성 이성규 오. 홈런. 최강 삼성 승리 위해 달려라 삼성 이성규 오. 화이팅!
더 멀리 더 빨리 뛰고 달려라. 최강 삼성 김성윤. 더 멀리 더 빨리 치고 달려라. 최강 삼성 김성윤. 최강 삼성 김성윤 너 할 수 있어.
김성윤 화이팅!
화이팅! 김현준 오오오오 김현준 오오오오 김현준 오오오오 김현준 오오 안타 날려준 김현준 오오오오 김현준 오오오오 김현준 오오오오 김현준 오오 안타 날려준 삼성의 김원곤, 오, 삼성의 김원곤, 오, 승리를 위해 안타 안타 김원곤. 삼성의 김원곤, 오, 삼성의 김원곤, 오, 승리를 위해 안타 안타 김원곤. 오, 윤정빈 삼성의 윤정빈, 오, 윤정빈 삼성의 승리를 위해, 오, 윤정빈 삼성의 윤정빈, 오, 윤정빈 삼성의 승리를 위해. 삼성 김재혁, 오, 삼성의 승리를 위해, 오, 화이팅! 오, 삼성의 승리를 위해.
삼성 김재혁, 삼성의 승리를 위해. 삼성 김재혁, 삼성의 승리를 위해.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승리의 안타를 날려라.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오오오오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승리의 안타를 날려라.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워워워 영웅아 수고했다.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안타 빼빼 삼성의 와 제일 잘한다. 홈런 빼빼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안타 빼빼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홈런 빼빼. 유지혁 워 지혁 워워워워 날려버려 워워워워 시원한 <laughs> 유지혁 가자. 워워워워 삼성 유지혁 최강 삼성 승리를 위해 유지혁 워워워워 날려버려 워워워워 시원하고 화끈하게 유지혁 가자. 삼성 유지혁 최강 삼성 승리를 위해 유지혁 라이온즈의 디아즈 헤이! 아즈 오 디아즈 에이! 승리를 위해 디아즈 에이! 디아즈 오 디바 라이온즈의 디아즈 에이! 오 디아즈 에이! 승리를 위해 디아즈 에이! 디아즈 오 디바. 오 홈런 홈런 우와 잘한다. 오 라이온즈 박병호 오 쏠 수 있어. 오 라이온즈 박병호 병호야 사랑해. 삼성의 전병우 전병우 삼성의 전병우 안타를 오 홈런을 오 날려라 승리를 향해 삼성의 전병우 오 잘한다. 안타를 오 승리를 향해 전병우 전병우 삼성의 전병우 안타를 오 승리를 향해 삼성의 전병우 전병우 삼성의 전병우 안타를 승리를 향해 화이팅! 안주형 안타! 안주형 안타! 안주형 안타! 오, 안주형 안타! 안주형 안타! 안주형 안타! 오, 안주형 화이팅! 삼성 이창용 라이온즈 승리 위하여 안타 이창용. 이창용 최성성 이창용 라이온즈 승리를 위하여 안타 이창용. 이병헌 삼성의 승리를 위해 안타를 날려버려.
이병헌 삼성의 승리를 위해 날려버려.
이병헌이 이병헌 삼성의 승리를 위해 안타를 날려버려.
이병헌 삼성의 승리를 위해 날려버려.
이병헌이. 김민수. 오, 민호 민호 강민호 오 강민호 빠라바빠빠빠빠 누구? 오 강민호 빠라바빠빠빠빠 누구? 오 강민호 빠라바빠빠빠빠 누구? 오 강민호 빠라바빠빠빠 누구?
일어나서 함께하겠습니다.
외쳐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삼성 할 수 있다.
승리의 순간을 꿈꾸며 뜨겁게 바로 여기 우리의 심장이 뛰는 곳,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강하게 모두가 하나 되어 멈추지 않는다. 최강 삼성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푸른 새 시대를 만들어 나가자. 최강 삼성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 삼성 삼성
최강 삼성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푸른색 시대를 만들어 나가자. 뛰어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 소리 질러!
오, 최강 삼성 오, 최강 삼성 오, 최강 삼성 우리가 누구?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오, 오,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오, 오, 최강 삼성 최강 삼성.
최강 삼성! 최강 삼성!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워워워 워워워워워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자, 지금부터는 불꽃놀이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포스트 시즌을 넘어 한국 시리즈에서 꼭 좋은 결과 이룰 수 있도록 함께 염원하는 마음으로 카운트다운 함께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3, 2,
2, 1.
Go!
뜨거운 열정으로 다시 다 함께 달려가자. 승리를 위하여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즈 울려 퍼져라. 승리를 위한 노래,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즈, 최강 삼성 라이온즈. 우리는 아바바 아바바 하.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즈 울려 퍼져라. 승리를 위한 노래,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즈, 최강 삼성 라이온즈. 안 보인다. 불꽃이 안 보여요.
더 높은 곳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와, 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